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RegEx 패턴의 Not Operator와 Character Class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이 토픽에 관심 있으시면 영상을 계속 시청해주세요. 자, Not Operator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Not Operator는 Negative Class라고도 불리우면서 저희가 지정한 RegEx 패턴이 아닌 것을 찾게 되는 그러한 operator입니다. 자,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caret 혹은 circumflex symbol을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square bracket 안에 넣어주셔야지 not operator로 작동을 하고 다른 context에서는 caret은 anchor, anchor라고 해서 나중에 커버할 그러한 토픽에 한 번 더 등장하게 됩니다. 자, 일단은 제가 입력한 정보를 commenting out을 하고 그리고 예시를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시부터 시작을 할 건데요. 이 caret과 Z라는 영어 letter를 입력을 해가지고 이 regex match를 하는데 이렇게 caret과 Z를 입력을 이 square bracket 안에 하면은 Z 말고 모든 다른 캐릭터 아무거나를 매칭을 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regex match의 인풋을 Z를 엄청 넣고 그 후에 hi라고 넣습니다. 이것을 작동을 할 시에 팔이라는 숫자가 뜰 건데요. 이 Z를 모두 다 skip하고 그 다음 포지션 팔 번째 포지션에 그 다음에 output variable은 그 포지션에 해당하는 캐릭터 H죠. H를 추출을 해내서 메시지 박스로 띄는 것을 보셨고요. 그 다음 example로는 영부터 구까지의 숫자가 아닌 모든 캐릭터를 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I am a man이라는 string을 가져와 가지고 이렇게 caret과 영부터 구를 넣게 되면은 숫자 말고 아무거나를 매칭을 한다는 뜻이어서 이것을 실행하면은 첫 번째 메시지 박스에는 일이 뜨고 그 후에는 output variable에는 매칭된 첫 번째 포지션의 letter를 그래서 I라는 그러한 letter가 뜨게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숫자가 아닌 그리고 소문자 A부터 Z가 아닌 그러한 캐릭터 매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한 경우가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공부터 구까지 그리고 A부터 Z까지 이렇게 연결을 시켜 주시면 되는데요. 대문자는 A부터 Z 대문자를 입력을 하셔야 되고요. 요것을 한번 실행을 해보면은 숫자 이가 뜨는데 왜 이가 뜨느냐면 I 다음에 space가 있는데 space는 공과 구가 공부터 구가 아니고 A부터 Z가 아니기 때문에 space라는 캐릭터를 매칭을 해서 그 space를 따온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example로는 이번에는 똑같은 example인데 이번에는 special symbol에서 at symbol을 골뱅이를 입력을 했는데 이렇게 일곱 번째 포지션이 나왔는데 요것이 이 골뱅이 심볼이 있는 그러한 포지션이죠. output variable에는 골뱅이가 뜨게 되고요.
자, 다음 예시로는 공부터 구까지가 아닌 A부터 Z까지가 아닌 그리고 또한 스페이스가 아닌 그러한 캐릭터를 한번 매칭을 해볼게요. 그래서 I am a man 이라는 input string을 그대로 가져와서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여기다가 뭐 special symbol을 더 넣어주셔도 되고요. 스페이스 뿐만이 아니라 그런 것들을 매치를 하고 싶지 않으시면 special symbol을 넣어주셔도 되고, 요것을 이렇게 시작을 아니, 실행을 한번 해보면 영이라는 숫자가 뜨죠. 매치가 매칭되는 패턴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영이라는 숫자가 떴습니다. 이게 공부터 구, A부터 Z, 스페이스가 아닌 캐릭터가 없다는 말이죠. 자, not operator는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Character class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Character class는 굉장히 유용하고 자주 사용되는 그러한 중요한 토픽인데요. 이 Character class에 어, 제일 자주 사용되는 클래스들을 한번 이렇게 모아봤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시작을 하면은 어, backslash d로 시작을 할게요. 이 backslash d는 숫자예요. 숫자 영부터 구를 뜻하는 거여서 영부터 구라는 그룹을 만든 것과 똑같은 그러한 숫자, digit을 뜻하는 Character class입니다. 그래서 예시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예시를 가져와서 이렇게 여기 string, input string haystack에 삼이라는 숫자가 하나가 있죠. 이 숫자를 한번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need regex, regex 패턴은 이렇게 backslash하고 d, digit을 넣으면은 이것을 숫자를 삼을 뽑아올 겁니다. 그리고 한번 실행을 해보면은 일단은 이 숫자의 포지션 넘버 십팔 번째의 포지션에 그리고 output variable은 삼 라고 뜨게 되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 digit을 두 개를 넣어가지고 digit이 두 개인 숫자의 매치를 찾았고요. 그래서 십일 번째 포지션에 뭔가가 있다는데 그것이 칠십오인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숫자를 더 더해가지고 뭐 칠만 오천구백구십구라고 해도 이 매칭이 되고요. 왜 그러냐면 처음에 두 가지의 두 개의 digit을 뽑아올 수 있기 때문에 요것을 매칭을 하게 됩니다. 근데 스페이스를 넣으면은 이번에는 오십구가 뜨죠. 왜냐면 칠은 single digit이니까 그 후에 있는 오구구구에서 오구를 뽑아하는 거고, 그리고 여기다가 뭐 예를 들어 이칠십삼 이라고 입력을 하고 그리고 칠십삼이라는 숫자 앞에다가 뭐 백오십육이라는 숫자를 입력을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매칭을 하면은 십오가 뜨게 되는데 여기다가 스페이스를 need regex에다 스페이스를 앞뒤로 붙여주시면은 이 백오십육이라는 숫자가 매칭이 되지 않고 이 칠십삼이라는 숫자가 매칭이 되기 때문에 이것을 실행하면은 칠십삼이라는 결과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스페이스를 전부 다 없애주시고 실행을 하면은 십오라는 숫자가 뜨게 되죠. 그래서 백오십육의 첫 번째 두 숫자를 뽑아오는 그러한 매칭을 보셨습니다.
자, 다음 example로 넘어가서 이번에는 backslash와 capital letter D입니다. 이것은 간단하게 backslash와 small letter D가 아닌 캐릭터를 전부 다 매칭을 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숫자가 아닌 그러한 캐릭터를 매칭을 하는 건데요. 이렇게 예시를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숫자와 그리고 Z가 숫자 사이에 껴있는 그러한 haystack을 가져왔는데 이것을 실행하면은 육이라는 숫자가 여섯 번째 포지션이라고 해서 Z, 숫자가 아닌 캐릭터 Z를 뽑아오게 됩니다. Backslash capital letter D는 이런 거고요. 그리고 backslash W는 word character라고 해가지고 어, 뭐 single letter, number나 underscore 그래가지고 뭐 A to Z의 소문자, 대문자와 숫자나 그리고 underscore를 매칭을 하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예시를 가져와 봤는데 special character와 underscore가 하나 들어간 그러한 인풋을 실행을 하면은 이렇게 숫자 사가 포지션 사가 뜨고 그리고 underscore를 뽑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BC, 뭐 앞에다가 special character를 좀 더 입력을 하고 에이비씨라고 하면은 처음에 그 매칭되는 그 word character에서 A가 뜨죠. 그래서 여, 여덟 번째 있는 A를 이렇게 매칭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아까와 같이 backslash D처럼 backslash W인데 대문자 W입니다. 이렇게 대문자 W는 똑같이 소문자 W가 아닌 그러한 캐릭터를 word character가 아닌 것을 매칭을 한다는 것이어서 이렇게 예시를 보시면은 아까는 special character를 매칭을 안 됐죠. 이 special character는 word character가 아니니까. 근데 이번에는 special character를 찾아냈습니다. 느낌표가 special character인데 이 special character를 매칭을 해가지고 그것을 뽑았고 backslash S는 white space예요. 그래서 space, tab, new line, carriage return 같은 white space를 매칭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사용했던 이 digit class를 사용했던 이 example을 다시 가져와 가지고 이 앞뒤로 space를 입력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숫자를 여러 개 넣어 가지고 두 가지 두 개의 digit으로 완성된 숫자를 찾는 그러한 이 RegEx match를 한번 해봤는데 여기 이 space 대신에 backslash와 s를 넣어도 똑같은 매칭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이 space는 white space에 해당이 되니까요. 자, 그리고 이 제 haystack에다가 탭을 입력을 하고 space 대신에 탭을 입력을 하고 서치를 해도 이게 똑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탭도 white space에 해당이 되니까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탭을 입력을 하면은 이 탭을 찾게 됩니다. 그래서 네 번째 있는 포지션에 지금 space처럼 보이는데 이게 Visual Studio Code가 이 탭을 space처럼 보이게 만들어 놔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은 탭이고 탭을 찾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new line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line break가 들어가 있는 haystack을 이렇게 가져와서 요것을 한번 이 white space character class로 매칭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hello하고 line break, bye가 있는 스크립트를 실행을 하면은 육이라는 숫자가 뜨면서 여섯 번째에 white space가 있다고 하는데, 일단 제가 indentation을 전부 다 없애서 이 코드를 왼쪽으로 옮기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hello라는 단어는 여섯 개의 캐릭터로 되어 있고 그 후에는 이 bye라는 단어가 이 나타나게 되면서 이 여섯 번째 캐릭터가 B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hello 다음에는 보이지 않는 그러한 invisible한 그러한 캐릭터가 이 line break가 있죠. 그래서 이 클립보드로 output variable을 저장을 한번 이렇게 한 다음에 붙여넣기를 해서 이 정말로 line break가 이 클립보드로 복사가 되었는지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다음으로 넘어가면 blank가 뜨는데 여기서 붙여넣기를 컨트롤 V로 하면은 이 line break가 입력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boundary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Boundary는 굉장히 굉장히 유용한 그러한 캐릭터 클래스입니다. 그래서 backslash와 b를 사용해서 boundary를 지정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자, boundary라 하면 이 스페이스 같은 경계선 혹은 string의 처음 시작하는 부분과 끝마침을 하는 부분을 boundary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backslash로 s를 넣어도 되는데 여기다가 backslash b를 넣어도 스페이스를 뜻하는 boundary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처음에 시작하는 이 부분 그리고 마지막에 끝나는 부분, string의 마지막 부분에도 이 boundary라고 인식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사용했던 example을 다시 가져올게요. 그래서 digit 두 개를 매칭을 하려고 했던 그러한 예시를 봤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 need regex에다가 앞뒤로 space를 이렇게 입력을 하는데 이 string의 맨 마지막에 space가 없으면은 매칭이 안 되죠. 보시는 바와 같이. 그리고 space가 있어야 되는 보장도 없고요. 자, 이러한 경우에 이 space 대신에 이 space를 없애고 아무것도 안 넣은 채로 하면 매칭이 되는데 이 매칭이 된 것을 확인을 해 보면은 칠십오가 아니고 십이인데 십이가 왜 떴냐면 이 백이십삼 앞에 space가 있고 십이 라는 숫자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이 매칭이 됐고 칠십오가 된 게 아니죠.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space 대신에 boundary를 맨 마지막에 RegEx 패턴에 넣게 되면은 이 칠십오가 string의 마지막 부분이니까 매치가 되면서 이렇게 칠십오가 뜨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string 맨 앞에 숫자가 있다고 하면은 제 regex 패턴의 맨 앞에 있는 space를 boundary로 바꿔주시면은 매치가 될 겁니다. 자, 이 example 말고 제가 밑에 입력한 example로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word character 세 개를 이것을 range로 해가지고 word character 하나 넣고 이 range를 해서 curly brace로 삼을 입력을 해도 되는데요. 이 word character 세 개를 반복을 하는 거랑 똑같은 effect니까 자, 일단은 그 전으로 돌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제가 뭐 not라는 단어를 뽑아오고 싶은데 요것이 매칭이 되는 게 아니고 맨 처음에 있는 word에서 워를 매칭을 하게 되죠. 왜냐면은 워드라는 단어도 첫 번째 세 글자가 word 캐릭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워이라는 그러한 매치를 찾게 되고요. 이런 것을 방지를 하기 위해서 제 need regex에다가 앞에다가 스페이스를 붙이거나 이런 식으로 boundary를 앞뒤로 붙여주시면은 저희가 원하는 not이라는 단어를 뽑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있는 example은 not이라는 단어가 맨 마지막에 위치했을 경우에 이렇게 boundary를 입력을 해도 되고 혹은 not이라는 단어가 이 앞에 위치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실행을 해보면 첫 번째 결과는 포지션이 일이죠. 그래가지고 워를 매치를 했고 두 번째는 not이라는 세 개의 word 캐릭터로 조합된 단어를 뽑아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마지막에 위치한 not을 찾을 수가 있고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맨 앞에 위치한 세 개의 캐릭터로 조합이 된 not이라는 단어를 찾게 되면서 포지션은 일 그리고 output variable을 이렇게 나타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boundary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따르는 캐릭터 클래스들 tab과 newline과 carriage return인데 요것들은 skip을 하도록 할게요. 왜냐면은 이거는 white space의 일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뭐 굳이 테스트를 해서 보여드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이 세 개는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not operator와 character class를 한번 살펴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qualifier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From the top, let's go.